돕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진 것이 에스라입니다. 느헤미야는 위로하다라는 뜻을 가지고, 영적인 지도자로서 제가 고민을 참 많이 합니다. 성도들의 삶에 어느 정도로 개입해야 되는가? 내가 정말 여러분들을 돕고 위로하는 일은 무엇인가? 에스라처럼 다 끊어내야 되나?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을 적극적으로 여러분의 삶 속으로 들어가서 끊어내는 것이 사실은 제가 해야 될 일일지도 모른다는 거예요. 여러분이 세상과 섞이는 걸 완전히 가로막아서는, 어쩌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불편하고 시험이 들 만큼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삶 앞에 그 기준점을 들이대는 것, 사실은 그게 여러분의 인생을 진짜 돕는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해요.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인자하고 자애로운 목사님, 아 여러분 괜찮아요. 다 넘어지고 실수하는 거예요. 우리가 하나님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살겠어요? 너무 자책하지 마시고, 하나님은 그래도 집사님 사랑하는 거 알죠? 하나님 다 용서하세요. 다시 예배 드리자. 이게 틀린 말은 아닌데 진짜 위로인가? 그 인생에 있어서 진짜 위로이고 그 인생을 진짜 도와주는 일인가? 진짜 위로는 그 표면적인 위로 다음의 행동이 반드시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. 에스라처럼 진짜 적극적으로 도와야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변화의 기준을 분명히 세워주고 다시는 똑같은 죄악을 범하지 않을 수 있도록 옆에서 계속해서 독려하고, 그것이 안 될 때는 따끔하게 충고하기도 하고, 심각한 상황에선 더 적극적으로 지도하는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이죠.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. 아픈 사람한테 아, 잘 될 거야, 괜찮을 거야, 이 말로만 하는 게 진짜 위로가 되겠냐는 거예요. 내가 잘 아는 병원이 있으면 그걸 찾아봐주고, 명의가 누구인지 알고 있으면 그걸 알려주고, 그 병이 낫도록 기여하고, 그 병이 완전히 해결돼야 그때 비로소 사실은 진짜 위로가 찾아오는 거잖아요.